뒤돌리기.
네, 너무 쉬운 공을 줬어요.
그대로 들어갑니다.
어, 상대팀의 거의 에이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선수죠.
네.
휴온스의 강점이 그거예요. 에이스라고 표현할 수 있는 선수가 네 명이나 있어요.
아.
<laughs>
<laughs>
네, 다시 한번 뒤돌리기 성공을 시켰고요.
아.
그러니까 타 팀을 압도하는 그런 선수들의 구성은 아닙니다만, 어, 최소한 뭐 야구로 말한다면 이 선발 정도 되는 수준의 선수가 네 명이다 보니까 이 성적을 좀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강점이 있습니다.
음. 네. 아. 그렇습니다.
뭐 팔라존 선수를 이 선발이라고 하면 서운하겠죠.
<laughs> 그렇죠.
네.
아. 연속 삼 득점. 바로 달아납니다. 옆돌리기.
네, 정확합니다.
아.
네. 자, 실수할 수 있는 상황이죠. 아, 그렇지만 실수 없네요.
아. 네.
그냥 팔라존 선수가 지난 시즌 보여준 그런 모습들을 보면 뒤돌리기, 앞돌리기, 옆돌리기는 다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공들을 계속 포지션 플레이를 해가면서 친다는 얘기는 그만큼 거기서 실수할 확률이 없다는 뜻이거든요.
네.
예리한 두께 조절을 통해서 자, 지금 흰 공을 치는 것 같죠? 옆돌리기. 네.
아. 좋습니다.
뭐 뒤돌리기, 옆돌리기 계속 이 공으로
네.
오 점을 쳐냅니다.